실효성 문제가 있던 퓨처스리그 FA 제도가 적어도 올해까지는 유지된다고 결정이 되었습니다. 일단 퓨처스리그 FA 제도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면 케이비오 리그 등록일, 그러니까 일 군 등록일이 한 시즌에 육십 일 이하였던 시즌이 통산 일곱 시즌 이상인 선수들에게 퓨쳐스 FA 자격을 부여하고, 자격이 되는 선수는 자동으로 퓨쳐스 에프에이가 되는 것이 아니고 선수가 별도로 신청해서 FA 권리를 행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퓨쳐스 FA 자격을 얻은 선수가 타구단으로 이적을 하게 될 경우에 직전 시즌 연봉의 백 퍼센트를 보상금으로 원소속 구단에게 지급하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요. 팀을 옮긴 이후 계약에 이상한 제약이 있습니다. 연봉은 직전 시즌 연봉의 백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고 계약금도 받을 수 없거든요. 아무리 비중이 떨어지는 관심이 없는 퓨처스리그 에프에이라고 하더라도 엄연하게 에프에이인데 참 이상한 규정입니다. 이런 이유로 퓨처스리그 FA 제도가 실행된 이래 단 한 차례의 이적도 없었습니다. 올해는 어떨까요? 규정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자칫 FA 미아가 될 수 있다는 걱정으로 퓨쳐스 FA 자격이 되어도 신청을 안 하는 선수들이 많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선수는 상황이 좀 다릅니다. 오버해서 이야기하자면 원소속팀 제외 모든 케이비오 리그의 팀 팬들이 퓨처스리그 에프에이로 이 선수는 반드시 데려와야 된다고 입을 모으고 있거든요. 바로 엘지 트윈스의 외야수 한석현입니다. 경남고 출신으로 천구백구십사 년생, 백팔십일 센티미터의 키에 칠십삼 킬로그램, 좌투 좌타입니다. 이천십사 년 이 차 오 라운드로 엘지의 지명을 받아서 프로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군복무를 제외하고 올해까지 정확히 일곱 시즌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이 일곱 시즌 모두 일 군 등록일이 육십 일이 안 되었고요. 조건은 충족이 되었고 선수 스스로가 퓨쳐스 FA 선언을 할지만 결정하면 됩니다. 한석현의 가장 큰 장점은 타격 능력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즌 퓨처스리그 북부리그에서 타격왕을 하면서 주목을 받았고 꿈에 그리던 일 군 무대에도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본인 커리어에서 가장 많은 기회를 받았고 결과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엘지의 두터운 외야 depth는 한석현에게 자리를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좋은 활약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이 년 시즌 단 한 차례의 call-up도 없었거든요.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선구안으로 볼싸움도 좋고 빠른 발을 바탕으로 도루 능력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공격의 활로를 찾는 테이블 세터로의 기용이 가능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좌, 중, 우 모두를 커버할 수 있는 평균 이상의 수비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롯데가 필요한 외야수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 연봉도 삼천구백만 원으로 팀이 치러야 할 영입 비용도 저렴합니다. 사실 롯데뿐만 아니라 외야수가 부족한 팀이라면 모두 군침을 흘릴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관건은 한석현이 퓨쳐스 에프에이를 신청하느냐 아니냐입니다. 선수 개인으로서도 내년이면 서른이 되는데 엘지에 남아서 두터운 엘지 일 군의 외야 라인을 비집고 들어가는 것이 나을지, 엘지보다는 외야가 헐거운 팀으로 이적하는 것이 나을지를 잘 판단해야 될 겁니다. 솔직히 저라면 퓨쳐스 에프에이를 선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중학교, 고등학교를 나온 부산의 롯데자이언츠를 선택하고요. 롯데에는 외야가 가용자원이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좌우 코너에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공수 밸런스를 갖춘 중견수는 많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석현의 입장에서도 롯데는 충분히 경쟁을 해볼 만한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전지적 롯데 시점일까요? 한석현이 퓨쳐스 FA 최초로 이적하는 선수가 될지 지켜보도록 하죠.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